421번부터 보겠습니다. Being a strain. 자, 부담을 가지는 것. On the liver and kidneys. 자, liver는 간이고 kidneys는 신장이란 뜻이겠죠. 자, 간과 신장에 부담을 주기 때문에 taking in too much protein, 너무 많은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은, 자, 여기까지가 주어고요. Can be dangerous, 위험할 수 있습니다. To the body, 우리의 몸에 위험할 수 있습니다. 라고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자, 앞에 있는 being도요. Because라는 접속사 생략되고 그리고 주어가 생략된 문장이 되겠죠. 네, 422번 보겠습니다. Chess is like other sports. 자, 체스는 다른 스포츠와 같습니다. Wanting to be good. 자, 잘하고 싶다면 you have to practice. 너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And be in good mental and physical shape. 그리고 좋은 멘탈과 신체적인 몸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라고 해석하는 게 자연스럽겠죠. 그래서 앞에 있는 wanting이 if가 생략된 분사 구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만약 뭐뭐 한다면 이라고 해석하는 게 맞겠죠. 네, 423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Travel while you can. 자, 너가 할 수 있는 동안 여행을 하세요. 자, 콤마 끊고요. Sacrificing other things. 자, 다른 것들을 희생할지라도 if necessary to do so. 만약에 그렇게 하는 것이 필요하다면 다른 것들을 희생시킬지라도 너가 할 수 있는 한 여행을 하세요 라고 해석하면 되겠죠. 자, 여기서 sacrificing은 비록 뭐뭐일지라도 라는 뜻을 가진 접속사가 생략된 분사구문이 되겠습니다. 아, looking back on. 자, look back on은 동사로 되돌아보다 라는 뜻을 가지죠. Their travel adventures. 자, 그들의 여행의 모험을 되돌아보기 때문에 as highlights of their lives. 자, as 다음에 명사가 오면은 as는 뭐뭐로서 라고 해석하면 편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lives, 그들의 삶들의 그 하이라이트, 중요한 부분으로서 그 여행의 모험을 되돌아보기 때문에 most people regret not having traveled more. 자, 대부분의 사람들은 후회를 합니다. Not having, 가지지 못한 것을 후회를 합니다. Traveled more. 더 여행을 가보지 못한 것에 후회를 합니다. 라고 해석하면 되겠죠. 네, 분사구문이 의미하는 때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앞에서 말했듯이 그냥 ing 형태가 오면은 동시동작, 그리고 having pp 형태가 오면은 주절보다 앞선 시제임을 나타냅니다. 자, 유의해서 한번 해석해 보도록 할게요.
네, 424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It's difficult. 그것은 어렵습니다. Not to be confident. 자신감이 있지 않기는 어렵습니다. 자, 여기서 it이 가주어고요. To be confident가 진주어가 되겠죠. When you realize. 자, 너가 깨달았을 때 your loved ones stand behind you. 너의 뒤에 너가 사랑하는 이가 서 있다는 것을 깨달았을 때 cheering on you. 너를 응원하면서 라고 해석하면 되겠죠. 여기는 그냥 ing 형태니까 시제가 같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네, 425번 한번 보겠습니다. Opening the envelope. 자, 봉투를 열고요. I found an invitation to the concert. 나는 콘서트장의 초대장을, 콘서트에 대한 초대장을 발견했습니다. 자, which부터 끝까지가 앞에 있는 콘서트를 꾸며주겠죠. 그래서 which I'd been wanting to go to. 내가 가기를 원했던 콘서트에 대한 초대장을 발견했습니다. 라고 해석하면 되겠죠. 네, 426번 보겠습니다. The oppressed. 자, 억압받는 사람들은 자, 컴마 컴마 괄호치고요. are이 동사가 되겠죠. 그래서 억압받는 사람들은 are fearful of freedom. 자, 자유를 두려워합니다. 자, 안에 분사구문 한번 해석을 해볼게요. Having internalized the image of the oppressor. 자, 억압받는 사람의 이미지를 내면화한 후에 and adopted his guidelines. 그의 지침을 받아들인 후에 억압받는 사람들은 자유를 두려워합니다. 라고 해석하면 되겠죠. 자, 여기서는 having pp라고 쓰였으니까 먼저 일어난 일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네, 427번 볼게요. Cupid was a playful child god who flew around shooting love arrows into people's hearts 까지 끊고요. Making them fall in love. 자, 앞에서부터 해석을 해보면요. 큐피드는 매우 흥미로운 아이들의 신입니다. 자, who부터 hearts까지가 앞에 있는 child god를 꾸며주게 되겠죠. 그래서 어떤 신이냐면요. Flew around, 날아다닌 신입니다. 주위를 shooting love arrows. 자, 사랑의 화살을 쏘면서 into people's hearts. 사람들의 마음에 사랑의 화살을 쏘면서 날아다닌 신입니다. 자, making them fall in love. 동시에 그들을 그리고 그들을 사랑에 빠지게 하면서요. 자, 여긴 그냥 ing니까 동시동작으로 해석하면 되겠죠. 네, 428번 보겠습니다. Arriving at the station. 자, 정류장에 도착하면서 하자마자 they bought special railroad tickets for tourists. 그들은 샀습니다. 특별한 기차표를 샀습니다. 여행자들을 위해서라고 해석하면 자연스럽겠죠. 네, 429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dog and its handler, 그 개와 그것의 조련사들은 were dispatched가 동사가 되겠죠. 자, dispatch는 동사로 파견하다라는 뜻을 가집니다. 그래서 그 개와 그것의 조련사들은 파견되었습니다. To search for drugs, 그 마약을 탐지하기 위해서. 그리고 자, to에 여기 search랑 uncover랑 track이 다 걸리겠죠. 그래서 그 마약을 감지하기 위해서요. 그리고 폭발물들을 발견하기 위해서 and track fugitives, 그 탈주자들을 쫓기 위해서 파견되었습니다. 끊고요. Having received the proper training, 그 적절한 훈련을 받은 후에 라고 해석하면 자연스럽겠죠. 네, 유닛 60번 한번 볼게요. 자, 앞에 ing가 아닌 pp 형태, 그 다음에 주어 동사 이렇게 오면은 앞에 being이나 having been이 생략된 것으로 주어랑 수동 관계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앞에 접속사가 있을 경우에는 의미상의 접속사가 강조되어야 할 때 쓰이고요. 생략을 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ing가 아니라 명사나 형용사 형태가 있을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앞에 being이나 having been이 생략된 형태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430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Not all biases are harmful. 자, 모든 편견들이 다 해로운 것은 아닙니다. 끊고요. But left unchallenged. 자, unchallenged, challenge가 도전하다라는 뜻이겠죠. 근데 unchallenged니까 도전이 되지 않은, 그러니까 의심 없이 받아들여진이라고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받아들여지지 않은 채로 남아 있다면요. Some of them, 그중 몇몇은 can make you prejudice, 너를 편견을 갖도록 하게 합니다. 끊고요. Against certain groups, individuals and ideas. 특정한 그룹이나 그리고 개인이나 그리고 아이디어에 대해서 편견을 갖도록 할 수 있습니다. 네, 여기서 make 5형식으로 쓰였고요. you가 목적어, 뒤에가 목적격 보어 형태가 되겠죠. 그리고 여기 분사구문에 앞에 pp 형태로 시작되니까 수동의 의미로 그래서 받아들여진 채로 이렇게 해석하면 자연스럽겠습니다.